1992년 LA에서 폭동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특히 폭도들은 한인 상점들의 창문을 부수고 물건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이때 어떤 한 목사님이 자신의 5살 난 아들을 데리고 한인 상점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보니 폭도들이 차례대로 상점들을 부수면서 점점 자신에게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도 급히 몸을 피해야겠다고 생각해서 발걸음을 떼려고 했는데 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밑을 보니 5살 난 자신의 아들이 아빠의 한쪽 다리를 꽉 붙들고 거기에 머리를 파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아이도 너무나 무서웠던 나머지 아빠에게 자신을 지켜달라고 마치 고목나무에 매달려 있는 코알라처럼 아빠의 한쪽 다리를 꽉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니 너무 귀여웠지만 일단 상황이 급하다 보니 자신의 아들을 급히 안고 차로 뛰어가서 그 상황을 빠져나왔습니다. 무사히 집에 돌아온 뒤에 자신의 책상에 앉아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이 자기 다리를 붙잡고 매달려 있는 그 모습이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마음에 너는 나를 지금 내 아들이 너를 신뢰하는 만큼이라도 신뢰하고 있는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그 당시 그 목사님은 LA에서 이민 목회를 하시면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 이제 목회를 그만두어야 하나 싶을 때 하나님이 이런 상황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은 아빠라면 나를 반드시 지켜줄 거야 라는 확신으로 아빠의 다리를 꼭 붙들었는데 자신은 정작 목사가 되었으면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이날 이후 이 목사님은 자신이 매달려야 할 곳은 교회의 재정, 행정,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품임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는 염려로 시간을 보내는 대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셨고 결과적으로 다시금 힘있게 목회에 전념하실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과연 오늘 내 삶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향해 이 5살 난 아이가 아빠를 신뢰하는 만큼이나 신뢰하고 있는지 돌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분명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하루에도 수많은 염려거리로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볼 때가 있는 것이죠.
물론 염려거리가 아예 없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 수도원에서 사는 것이 아닌 이상 항상 우리에게는 돈 문제, 건강의 문제, 자식 문제, 먹고 사는 문제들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심지어 속세를 떠나 수도원에 들어간다 해도 거기에서도 관계의 문제, 돈 문제 등 또 다른 염려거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이 세상 물정을 잘 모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심받으실 정도로 우리의 사정을 세밀히 아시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굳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잘 자각시키시기 위해 예수님은 24절에 까마귀를 비유로 드셨습니다. 까마귀는 탐욕스럽고 부정한 짐승입니다. 쓰레기 더미나 뒤지는 짐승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까마귀조차 돌보시고 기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까마귀보다 훨씬 귀한 존재입니다. 28절의 들풀도 보십시오. 오늘 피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그 한낱 들풀도 백합화도 하나님이 솔로몬이 입은 옷보다도 아름답게 키우시고 돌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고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너희일까 보냐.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염려거리가 없어서 염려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신뢰하면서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평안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과 상황이 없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과 그 상황은 존재하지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기에 오늘 하루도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22절에 하나님을 향해 부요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풍성하고 부요하고 깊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부유하지 못하면 어리석은 부자 혹은 염려와 근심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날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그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부유해지려고 노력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생깁니다. 그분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진정한 보호자가 되심을 뼛속 깊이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평안은 실체가 없는 하나의 관념적인 평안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의 품에 내 얼굴을 파고들고 당신께 내 온몸과 마음을 드리며 신뢰하는 자들의 삶을 실제적으로 평안의 삶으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것을 구약과 신약의 수많은 스토리들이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의 나라를 구하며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이 주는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뢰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자에게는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평안과 기적이 늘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